네, 안녕하세요. 롱앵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이슈가 되고 있는 일 중에 병역 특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어, 좀 심각한 얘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전에 먼저 아시안게임에서 축구, 야구, 금메달 축하합니다. 뭐 야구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좀 무거운 얘기 하도록 하겠고, 축구 같은 경우에 손흥민 선수 뭐 연봉 올라가는 소리가 들리고요. 뭐 이승우 선수, 뭐 조현우 선수 뭐 유럽 진출하겠다 얘기 나오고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황희찬 선수도 참 그동안에 마음고생 심했을 텐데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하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고요. 이외에도 너무 열심히 뛰어준 우리 태극전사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정말 대단했습니다. 축구계에서 이렇게 경사가 나왔고, 그리고 전체 선수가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타면서 병역 혜택을 받게 됐는데요. 여기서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또 기쁜 소식이 들려왔죠. 방탄소년단이 또다시 빌보드 차트 일 위에 올라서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아, 이것도 매우 칭찬합니다. 이것도 사실 국위선양이잖아요. 빌보드 차트에서 일 위, 그것도 두 번씩이나. 이제 방탄소년단 보려고 한국에 오는 사람들도 많다고 하고요. 한국어를 배우는 팬들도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이거 역시 엄청난 경제적 효과를 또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많은 사람들이 또 기대를 하고 있죠. 이것저것 다 떠나서 우리 대한민국의 이름을 다시 한번 좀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저도 참 너무 기쁘고 대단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축하와 기분 좋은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요즘에 다시 한번 시끌시끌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병역 특혜에 대한 형평성 문제입니다. 축구 대표팀 선수들 너무 잘 싸워줬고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 있어요. 뭐 그래, 금메달 땄으니까 군 면제 받을 수 있지. 그런데 야구 같은 경우에는 선발 과정에서부터 참 논란이 많이 있었고요. 뭐 금메달을 따긴 했지만 경기력이 워낙 저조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공분이 약간 올라왔었는데, 이 상황에서 방탄소년단이 빌보드 차트 일 위를 하니까 아, 왜 야구 선수들 그리고 축구 선수들은 군 면제해주면서 빌보드 차트 일 위를 한 방탄소년단은 군 면제를 안 해주냐, 왜 이거는 군 면제 혜택이 없느냐. 자, 여기서 형평성 문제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클래식은 되고 대중가요는 안 되고 뭐 이런 거죠. 자, 그럼 먼저 현행 병역법부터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죠. 현재 군 면제를 받을 수 있는 대상은 첫 번째, 올림픽 삼 위 이상 입상자, 그리고 아시안게임 일 위 입상자, 국제예술경연대회 이 위 이상 입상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내예술경연대회 일 위 입상자는 현역 대신 예술이나 체육요원으로 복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 주간의 기초훈련만 받고 사실상 군 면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서 손흥민 선수 대표적으로 군 면제를 받게 됐고, 그리고 야구 선수들, 그리고 기타 다른 종목에서도 금메달을 딴 선수들은 군 면제 혜택을 받게 되는데요.
이때 들려온 빌보드 차트 일 위를 달성한 방탄소년단은 왜 군 면제를 안 해주느냐라는 국민청원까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인 거예요. 아무래도 형평성 문제가 불거질 수밖에 없고 이것이 어떤 정부에서도 그리고 정치권에서도 좀 핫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번 상황과 관련해서 바른미래당의 하태경 의원 역시 뭐 비슷한 맥락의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뭐 바이올린이나 피아노 같은 고전음악 콩쿠르 일 위를 하면 병역 혜택을 주는데 왜 대중음악은 안 되냐라고 얘기를 한 거죠. 사실 이게 첫 번째 도화선이 되기도 했었고요. 국위선양을 해서 병역 특례를 해준다. 이게 사실 굉장히 예전에 시작됐던 거거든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박정희 시절 때 그때 이뤄진 제도입니다. 하다 보니까 이 제도를 좀 개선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죠. 옛날에는 운동선수들도 금메달 따기 굉장히 힘든 시대였고 뭔가 이름을 날렸어야 됐었고 또한 음악적으로도 봤을 때도 대중가요가 그렇게 크게 우리나라 케이팝처럼 알려지지 않은 상태였거든요. 하다 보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막 클래식, 고전음악 이런 쪽으로 좀 치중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비보이, 대중음악 이것들이 케이팝이라고 해가지고 더 국위선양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것 때문에 국위선양이라는 걸 가지고 병역 혜택을 준다면 조금 더 범위를 늘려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것들이 계속 공론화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기찬수 병무청장도 비슷한 맥락에서 병역 특례 제도를 손볼 때가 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국방부에서는 아직 뭐 관련된 검토사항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긴 합니다만은 좀 공론화가 크게 된다면 국방부도 좀 신경은 쓰고 있을 거예요. 현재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은 그래서 마일리지 제도를 도입하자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한 대회에서 금메달 땄다고 다 그냥 병역 면제를 해주는 것이 아니라 마일리지처럼 뭐 점수화를 시켜서 한 번에 그냥 금메달 땄다고 면제를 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일리지를 차곡차곡 쌓아가게 하는 거죠. 그 영역도 조금 더 세분화해서 지금처럼 운동선수들 혹은 뭐 문화, 예술 분야에서 활동하는 사람들까지도 제대로 된 마일리지를 쌓아서 병역 면제 혜택을 형평성 있게 주자라는 거죠. 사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형식으로든 어, 병역 면제, 그러니까 국위선양을 전제로 한 병역 면제 혜택에 대해서는 조금 손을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처럼 대중음악이나 혹은 뭐 나중에 비보잉도 나올 수 있겠죠. 여기서 국제적인 세계대회에서 국위선양을 했는데 이들은 병역 면제를 안 해주고 운동선수들은 병역 면제를 해준다면 또 다시 한번 형평성 문제가 나올 수 있겠죠. 이번 이슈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은 좀 공론화가 될 것 같아요. 참 여러 뉴스들이 기가 막힌 타이밍에 좀 겹치다 보니까 정치권에서도 그리고 얘기가 나오다 보니 어, 병역 혜택에 대해서 좀 기준을 바꿔야 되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들 그리고 불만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약간 무거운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우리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딴 각 선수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너무 축하드리고, 그리고 방탄소년단도 빌보드 차트 일 위, 그것도 두 번씩이나 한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제가 일 등 한 것도 아닌데 자긍심 들고 이게 또 국위선양 아니겠습니까? 너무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요 며칠 사이에 좀 핫하게 부상하고 있는 이슈에 대해서 함께 체크를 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컨텐츠에서 핫한 이슈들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인사를 했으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끝난 줄 알고 대부분 창을 닫으시겠죠? 아니면 다음 영상으로 넘기시겠죠? 그래서 하는 말입니다. 이런 병역 혜택에 대한 논란들, 형평성 문제도 있겠죠. 그런데 제 생각으로 이번 야구 대표팀의 그 경기 수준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분통을 터뜨려서 더 공론화가 크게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미 언론 기사를 통해서 많이 나왔으니까 저도 실명을 거론할게요. 오지환 선수, 박해민 선수, 하, 좀 그렇죠. 경찰청이나 상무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게 작년까지였잖아요. 근데 그거를 스스로 포기하고 여기에 올인한 거잖아요. 박해민 선수 칠 타수 삼 안타 이 타점. 그래요, 넘어갑니다. 오지환 선수 이 타수 일 안타. 이게 뭡니까? 이것도 그냥 어, 그라운드 한 번도 안 밟으면 너무 더 욕먹을 것 같으니까 선동열 감독이 그냥 넣어준 거 아니에요? 처음에 축구대표팀에서도 이 선발 논란이 있었거든요. 누군지 아시죠? 황의조 선수. 그런데 아시안게임 축구에서 득점왕 했지 않습니까? 오지환 선수는 상무나 경찰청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고 그냥 아시안게임에 올인해가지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아시안게임까지 갔으면 좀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안타깝습니다. 군 면제가 됐으니까 앞으로 좀 열심히 하시고 엘지에서도 기대하는 바가 클 테니 화이팅, 뭐 응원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짜 안녕.